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안류택 전도사입니다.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죠? 게임을 하다 보면 캐릭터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더 좋은 무기로 바꾸는 변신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템을 얻으면 캐릭터가 엄청나게 강해져서 못 깨던 던전도 쉽게 클리어하고 강력한 보스도 한 방에 물리치곤 하는데요. 오늘 본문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런 엄청난 변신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합니다. 바로 의의 무기로 변신하는 거예요. 우리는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도 합니다. 나는 왜 이럴까? 결국 안 되는 걸까? 하고 좌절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더 이상 그런 무기력한 존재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는 이미 게임의 최종 보스를 물리친 것처럼 죄와 사망으로부터 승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의의 무기로 변신하게 된 걸까요? 그리고 이 무기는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의 무기로 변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로 여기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여러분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처럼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인데 여러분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가 어떤 특권을 누리는지 알려줍니다. 먼저 본문 팔 절에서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예수님과 함께 죽은 사람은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는 삶을 살게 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생은 죄 때문에 넘어질 수 있고 시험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 안에서 승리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난이나 어려움 때문에 쓰러져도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모든 것을 합하여 선하게 바꿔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를 영원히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자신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로 여기십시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산자처럼 여기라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산 사람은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산자로 여기셨기에 우리도 하나님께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죄와 멀어지려고 노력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리고 내가 가진 가치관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이미 이루신 것을 붙잡고 고백하는 삶, 이것이 바로 산자처럼 사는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무너져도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그 승리 안에서 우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바울이 여기서 강조하는 내용은 간단합니다. 바로 죄가 다시는 우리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죄에 대해 연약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 기간이면 어김없이 큰 유혹이 찾아오는데요. 열심히 공부하려는데 갑자기 유튜브나 게임이 너무 재밌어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친구가 놀리면 화가 나서 같이 비난하고 싶을 때도 있죠. 이게 바로 우리 몸의 정욕, 즉 옛사람의 본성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유혹에 그냥 순종하지 마라. 죄가 왕처럼 명령하면 우리가 네 하고 따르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삼 절에서 말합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즉, 내 몸과 내 마음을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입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이 될 수 있고 거짓말과 욕을 내뱉는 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몸을 누구에게 맡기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인데 여러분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죄의 종이 아니라 은혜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으며 이제는 은혜가 우리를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성령 충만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가득하면 죄가 우리를 지배할 수 없음을 기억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살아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도 주님의 힘으로 다시 일어나 우리의 마음과 몸을 죄가 아니라 주님께 드리며 날마다 부활의 능력 안에서 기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